안녕하세요. 라라입니다. 오늘 라라의 영상은 유랑생활 6년차 라라가 그동안 남편과 함께 차박 캠핑하면서 머물렀던 낙동강 상류 지역의 무료 오토캠핑장, 무료 캠핑장, 무료 캠핑 차박 노지 중 화장실 등의 편의시설이 가족 캠핑하기 좋은 곳만 추려서 16곳을 공개합니다. 얼마 남지 않은 무료 캠핑 차박 천국은 미래의 캠린이들을 위해 우리가 함께 아끼고 지켜가야 할 소중한 캠핑 자산입니다. 자, 그럼 낙동강 상류 소야솔밭으로 슝! 1. 소야솔밭, 경북 문경시 마성면 오천리 845-2. 오늘 제일 먼저 소개해드리는 소야솔밭은 수도권에서 오실 때 문경새재 IC로 나오면 5분 거리로 접근성이 좋은데요. 큰 길에서 진입이 까다로워서 사전에 유성맵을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소야솔밭 무료 캠핑장은 물 잘 나오는 음수대와 깨끗한 화장실이 있어서 어느 유료 캠핑장 부럽지 않은 조건을 갖추고 있는데요. 주차장에 주차 후 울창한 송림에서 캠핑을 하시면서 조령천 강변에서 다슬기 잡기와 낚시도 가능하고요. 넓은 잔디밭에서 가족과 오락을 즐길 수 있는 무료 캠핑 천국이랍니다. 너무나 편안하고 정겨운 곳이어서 부부가 오며 가며 자주 들르는 곳인데요. 큰 길 건너 마을에 마트와 편의점, 식당 등이 있어서 급하신 물품은 현지에서 가능합니다. 2. 구랑리 영강노지, 경북 문경시 마성면 하내리 333-4. 오프로드 매니아분들이 자주 찾는 시크릿한 낙동강 캠핑 노지인데요. 주소지로 내비양의 안내를 따라가면 마을 끝나는 지점, 길 한가운데 소나무를 지나면 뻐꾸기가 오는 강변이 나옵니다. 노지로 가는 램프 입구에 친환경 화장실이 있고 천혜의 강변 풍광과 함께 너른 자갈밭 있는 계곡 노지인데요. 자갈들이 잘 다져져서 승용차도 내려가는데 무리 없고 짙푸른 계곡물과 어우러진 정말 시크릿한 노지 캠핑 장소입니다. 강낚시도 천국인 이곳은 강메기와 쏘가리는 물론이고 남편이 저기 수초 안에는 강가물치까지 있을 거래요. 가까이 편의점이 없으니 잘 준비해 오셔야 합니다.
3. 진남교반 영강노지 경북 문경시 마성면 신현리 111-4. 이곳은 경북 8경 중 1경인 진남교반이 있는 관광 명소이고 낙동강 상류 기암괴석이 병풍처럼 둘러쳐진 영강변 둔치에 형성된 천하절경 차박캠핑 명소랍니다. 가까이 상류 쪽 고모산성과 오미자 터널을 둘러보거나 바로 아래 진남역에서 레일바이크도 탈 수 있고 강가에서 다슬기를 잡거나 낚시도 가능해서 가족 단위 캠핑인들에게 인기가 좋답니다. 도로 건너편에 깨끗한 화장실도 있고 정말 꿀인데요. 안타깝게도 지난해부터 현수막과 경고판이 설치되었답니다. 4. 문경야구장 경북 문경시 영순면 이목리 44. 이곳은 경상북도 민속문화재로 지정된 우리나라 마지막 주막 삼강주막이 가까이 강 건너에 있는 무료 캠핑 차박 천국인데요. 지자체에서 낙동강 고수부지에 문경야구장 등 체육시설과 무료 오토캠핑장, 광대한 잔디밭, 음수대, 화장실 등을 조성해 놓아 주말이면 가족 단위 캠핑인들로 인산인해를 이루지만 캠핑장 주변 노지가 워낙 넓어서 텐트, 캐러반, 캠핑카까지 모두 가능합니다. 아이들 공놀이부터 어른들 강낚시까지 가능하고 최근에 깨끗한 이동식 화장실이 추가 설치되어 인기 만점인데요. 가까이 편의점이 없으니 잘 준비해 오셔야 합니다. 5. 상주보 다목적 광장 경북 상주시 도남 2길 91. 이곳은 캠핑인이라면 한 번은 다녀갔을 낙동강변 캠핑 성지인데요. 낙동강 수위 관리와 농업용수 확보 등의 목적으로 상주보가 건설되면서 경천섬공원을 비롯한 드넓은 친환경 수변 생태공원과 전망대, 그리고 낙동강변을 따라 4대강 국토종주 자전거길이 조성된 곳입니다. 강변 도로를 사이에 두고 캠핑이 가능한 광대한 공원이 나누어 있는데요. 화장실과 음수대가 있어서 주말이면 전국에서 캠퍼들이 찾아온답니다. 대형 캐러반 캠핑카 출입이 용이해서 주말이면 박람회장을 방불케 하는데요. 가까이 경천섬과 도남서원 관광을 할 수 있는 상류 쪽이 가족 캠핑 천국입니다. 주말에는 푸드카들이 있지만 가까이에 편의점이 없으니 잘 준비해 오셔야 합니다.
6. 상주 강창나루 공원. 경북 상주시 중동면 주감리 1364. 이곳은 상주보 하류에 있는 작은 공원인데요. 주차장에 화장실도 깨끗하고 차량으로 강변 진입이 가능해서 다양한 캠퍼들이 찾는 곳입니다. 드넓은 강변 노지에서 3355 여유있게 노지 캠핑을 즐길 수 있는데 여름 시즌에는 강변에서 제트스키 레저도 가능하고 남편 말로는 대물을 꿈꾸는 조사님 계시면 큰 거 노려볼 만한 낙동강 캠락 명소랍니다. 주변에 편의점 등이 없으니 준비를 잘 해오셔야 합니다. 7. 봉화 3개 쉼터. 경북 봉화군 봉화읍 3개리 32-5. 봉화읍 지자체는 복받으실 겁니다. 부부가 전국을 유랑하면서 도심에 무료 오토 캠핑장을 운영하는 곳을 목격한 것은 봉화 3개 쉼터가 유일합니다. 깔끔하게 정리된 사이트와 개수대, 취사장 등이 유료 오토 캠핑장과 똑같고 깨끗한 화장실이 잘 관리되고 있고 주변에 마트, 시장 등 편의시설이 즐비해서 태백산맥과 불영계곡 등 동해안을 여행하는 차박러들에게 천국 같은 무료 오토 캠핑장입니다. 천변을 따라가면 넓은 주차장과 체육시설이 있고 야외 공연장까지 조성되어 있어 강뷰를 보며 산책을 할 수 있답니다. 8. 봉화 내성천 쉼터. 경북 봉화군 봉화읍 3개리 29-5. 무료 오토 캠핑장 건너편에 데크가 있는 무료 캠핑장인데요. 입구에 개수대와 화장실, 재활용 분리수거함이 있어요. 곳곳에 운동기구, 체력 단련장과 수변 조경이 잘 되어 있고 공원 곳곳 나무 그늘 아래 캠핑 데크가 있는 꿀같은 무료 캠핑장입니다. 가까이에 읍내 식당, 카페 등 편의시설이 최상입니다. 9. 미천 생태하천 노지 두 곳. 경북 안동시 남후면 암산길 226 암산 생태체험원. 이곳은 안동 근교 노지 캠핑 장소로 잘 알려진 곳인데요. 넓은 노지에서 다양한 캠핑을 즐기고 계시고 강을 건너는 징검다리가 있어서 다양한 동식물이 서식하는 자연 그대로의 모습을 즐기며 캠핑할 수 있는 곳입니다. 경북 안동시 남후면 암산길 84 암산 생태축제원. 이곳은 완전 노지여서 차박지가 울퉁불퉁한데요. 광음교를 사이에 두고 양쪽 강변 넓은 공터에서 캠핑이 가능합니다. 폭포뷰와 낚시 포인트로 알려져서 한가하게 캠락을 즐기는 분들이 찾아오는 곳입니다. 두 곳 모두 입구에 화장실은 있지만 주변에 편의점 등이 없으니 준비를 잘 해오셔야 합니다.
10. 금소생태공원. 경북 안동시 임하면 금소리 627. 이곳은 면적이 약 20만 제곱미터에 이르는 전국 최대의 친수공원으로 소문이 자자한 곳인데요. 아름다운 야생화가 초원위를 수놓은 산책길을 따라서 공원 깊숙이 들어가면 정자, 데크, 쉼터, 야외 공연장, 체육시설, 산책로 등과 함께 여러 곳에 음수대와 화장실이 잘 갖추어져 있어서 피크닉을 즐기기도 좋고 여름에는 길안천 자연 물놀이장에서 아이들과 물놀이를 즐길 수 있답니다. 지리적으로 동안동 IC와 가깝고 주변에 안동 민속촌 문화관광단지, 시립민속박물관이 위치해 있어서 차박여행지로 최적의 장소입니다. 주변에 편의점 등이 없으니 준비를 잘 해오셔야 합니다. 11. 길안 천지 생태공원. 경북 안동시 길안면 천지리 594-1. 이곳은 길안천 하천변에 만들어진 생태공원인데요. 지방하천 정비사업 중 전국 최대 면적이라고 합니다. 입구와 안쪽 두 곳에 화장실이 있고 체육시설과 개수대까지 갖추고 있는데요. 곳곳에 포토존, 쉼터, 벤치까지 잘 정비되어 있어서 강변을 따라 산책도 가능합니다. 편의시설은 생태공원 바로 옆 길안면 소재지에서 캠핑용품도 구입이 가능하고 맛집 배달도 가능합니다. 12. 청운교 강변 둔치. 경북 청송군 청송읍 주왕산로 90-9. 이렇게 멋진 view를 가진 무료 캠핑 노지는 우리에게 축복이라고 생각해요. 청운교를 지나 바로 우회전하면 하상 둔치에 파쇄석이 깔린 강변 노지가 나타나는데요. 그야말로 바라만 봐도 힐링이 되는 강 건너 깎아지른 기암절벽 병풍이 천하절경입니다. 텐트, 도킹 차박, 캐러반, 캠핑카를 이용해서 주왕산 여행을 하는 분들을 위한 최고의 무료 캠핑장입니다. 언덕 위에 잘 관리되고 있는 개수대와 화장실, 분리수거함이 있지만 가까이 편의점이 없으니 잘 준비해 오셔야 합니다. 13. 점곡계곡 강변노지. 경북 의성군 점곡면 사촌리 667. 이곳 점곡계곡은 상류와 하류 두 곳에 무료 캠핑 차박노지가 있는데요. 캠핑인이라면 누구나 꿈꾸는 동화 같은 노지 캠핑 천국입니다. 상류 쪽은 강변 고수부지 양쪽에 넓은 주차장이 있고 자갈노지를 따라 강변으로 차량 진입도 가능합니다. 웅장한 기암절벽이 하류로 이어지는 skyline view가 신비롭고 강물 가까이에 캠핑을 할 수 있는 넓은 자갈밭 노지가 있습니다.
하류 지역은 상류보다 상대적으로 강변 접근이 용이하고 바닥은 자갈이 다져져 평탄화가 잘 되어 있습니다. 두 곳 모두 뚝방에 친환경 화장실은 있지만 가까이 편의점이 없으니 잘 준비해 오셔야 합니다. 14. 위천 생태하천공원. 경북 의성군 단북면 노현리 1084. 이곳은 구천교를 중심으로 오른쪽에 주차장 겸 광장과 공원이 있고 왼쪽에 드넓은 체육공원이 잔디밭으로 조성되어 있는데요. 주차장과 공원 노지가 워낙 넓어서 늦게 와도 자리 걱정 없이 캠핑할 수 있고 어른들은 낚시를 하고 아이들도 자유롭게 뛰어놀 수 있어서 가족 캠핑 차박지로 너무 좋은 곳입니다. 뚝방에 깨끗한 호텔급 화장실과 개수대가 있지만 가까이 편의점이 없으니 잘 준비해 오셔야 합니다. 15. 군위 일연공원. 경북 군위군 삼국유사면 화북 3길 3-24 일연공원. 일연공원 근처에 캠핑 차박이 가능한 4곳의 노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 일연공원 화북마을을 앞두고 삼국유사로에서 강으로 내려가는 좁은 길로 내려가면 친환경 화장실이 있는 작은 보 주변에 넓지는 않지만 강변 차박 캠락이 가능한 노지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일연공원 다리 건너기 전 왼쪽에 넓은 노지가 있는데요. 바로 앞이 깎아지르는 바위절벽과 스카이라인이 경이로운 곳입니다. 세 번째는 일연공원 들어가는 다리를 건너 바로 왼쪽으로 진입하면 강을 따라 길게 이어지는 차박노지에서 물놀이를 하면서 일연공원 산책을 함께 할 수 있는 최고 좋은 곳으로 공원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어서 호텔급 화장실을 이용할 수 있답니다. 네 번째는 일연공원 다리를 건너기 전에 오른쪽으로 진입하면 강변 뚝방길이 나오는데요. 유료 캠핑장을 지나 뚝방을 쭉 따라가면 일연공원이 한눈에 보이는 5, 6대 정도 차박이 가능한 노지가 나옵니다. 이곳은 깨끗한 화장실과 매점도 있어서 편의시설은 좋은데요. 확장형 캠핑카와 캐러반 진입은 어렵답니다. 일연공원 4곳 모두 장마철 또는 지역주민 이해관계 등 여러가지 문제로 노지가 닫힐 수 있으니 플랜 B를 세워두고 가시기 바랍니다. 16. 빙계계곡. 경북 의성군 춘산면 빙계리 896. 이곳은 라라의 집시라이프 채널에서 무료 오토캠핑장으로 소개되어 많은 캠퍼들에게 극찬을 받은 낙동강 상류 무료 캠핑 성지인데요. 맑은 강을 사이에 두고 무료 캠핑장과 무료 오토캠핑장, 피크닉장, 그리고 강변 차박이 가능한 넓은 주차장이 잘 관리되고 있고 캠핑인들을 행복하게 해주는 깨끗한 화장실, 음수대, 개수대와 주변의 맛집, 편의점 등 편의시설이 최상입니다. 지자체의 훌륭한 마인드가 돋보이는 조경시설과 편의시설로 연중 많은 사람들이 바글바글 찾아오는 관광지이기도 한 이곳은 여름에 계곡 옆 나무 그늘에서 가족과 함께 캠핑하면서 아이들과 시원하게 물놀이를 할 수 있는 전국에서 손꼽는 물놀이 천국입니다. 계곡을 따라 숙박시설과 맛집, 편의점이 성업 중입니다. 여기까지 낙동강 상류 캠핑 차박지 베스트 16 모아보기 영상을 마칩니다. 캠핑 차박지 정보가 부족하다고 생각하시면 라라의 집시라이프 채널 목록에 낙동강 차박 캠핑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바로 지금 커다란 행운이 함께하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까지 꼭 부탁드려요. 다음 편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